다음의 값을 구해달라고 그랬습니다. 일단 밑이 동일한 상태가 되어야 우리가 계산을 하죠. 그래서 여기는 3, 3으로 동일한데 이 파트가 2하고 세제곱근 4라고 되어 있어서 현재 같은 상태가 아닙니다. 그러면 2로 변환을 줄 건데 일단 로그 세제곱근 4, 9 요것만 따로 떼서 본다면 로그 자, 4는 2의 제곱이죠. 2의 제곱인 상태로 세제곱근이니까 3분의 1 제곱이 됩니다. 그리고 9는 지금 밖에 있는 상태야. 그럼 이걸 정리를 해보면 로그 2의 3분의 2 제곱이 되고요. 9는 3의 제곱이 되죠. 자, 그런데 로그의 규칙 중에 연산 규칙 중에 이렇게 지수인 파트는 앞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룰이 있죠. 자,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? 일단 3분의 2가 이렇게 나가고요. 그다음 2도 이렇게 나갑니다. 남은 게 로그 2 밑을 2로 하는 로그 3 이렇게 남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에다가 분모 분자 다 동일하게 3을 곱해주면 얘 약분돼서 2 남고요. 2분의 2도 역시 약분됨으로 3만 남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3만 남은 상태야. 결과적으로 얘는 로그 3로그 밑 2인 로그 3 이렇게 정리가 할 수 있겠네요. 자, 따라서 요 파트가 3로그 이겁니다. 밑이 동일하게 됐죠. 근데 로그 2, 3, 로그 2, 3, 즉 2를 밑으로 하는 3은 또 똑같죠? 그럼 한 개, 얘가 한 개인 거고 얘는 곱하기 3이니까 3개가 있는 거죠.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어떻게 돼? 4, 4개가 되는 거니까 결국 x 플러스 3x가 4x이듯이 4 하고요. 밑을 2로 하는 로그 3 이렇게 됩니다. 자, 곱하기. 그 다음에 요 파트 얘는 밑이 지금 동일한 상태죠. 그럼 얘만 또 떼서 보면 2로그 3, 2, 9. 그 다음에 요 4가 2의 제곱이죠. 요 4가 2의 제곱이니까 2 앞으로 나가서 약분돼서 1이 되고 결국 얘만 남습니다. 따라서 얘 어떻게 돼? 얘도 마찬가지 2x 더하기 x 3x 이듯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뒤에 3 로그 이렇게 곱해진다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얘를 정리를 해보면 4 곱하기 3에서 일단 12고요. 로그 2는 밑변환 공식에 의하여 로그 2 분의 로그 3이 되고요. 로그 3, 3을 밑수로 하는 로그 2 얘는 얘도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정리가 되죠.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? 이렇게 약분이 되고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. 따라서 12만 남네요. 정답은 12입니다.